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꾼입니다. 오늘 다시 돌아온 마크 건축 시간. 오늘 건축할 거는요, 이제 Dust Swapfell Sands를 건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좀 제대로 못 찍었기 때문에 약간 퀄리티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일단 건축할 때 필요한 블럭은요, 검은색 양털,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, 눈블럭, 그 다음에 자홍색 콘크리트, 빨강색 양털, 그리고 연두색 양털입니다. 그럼 바로 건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일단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바닥에다가 다섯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다섯 칸 설치해 주셨으면요, 이 위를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를 이용해서 전부 다 덮어주세요. 그 다음 요 왼쪽으로 와주신 다음 요 왼쪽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오른쪽으로 두 칸 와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오른쪽에 있는 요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에서 검은색 양털로 옆으로 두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쌓아주시고 요 사이를 다시 이제 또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를 이용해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 양옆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이렇게 각각 위로 한 칸씩, 그 다음 이 위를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요 오른쪽 끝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갔다가 다시 아래로, 그 다음 이제 이쪽에다가 이제 똑같이 반대쪽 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일단 반대쪽 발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이제 양쪽 발 만들었으니 그럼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. 일단 검은색 양털들이 들어주시고 왼쪽 발 요 위 맨 끝으로 와주세요. 그 다음 여기서 위로 세 칸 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처음 설치했던 거하고 요 두 번째 칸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옆으로 옆으로 한 칸씩, 그 다음 요 꼭대기에서 왼쪽 대각선 위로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위로 두 번 정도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셨으면요, 이어서 위로 하나 둘 해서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해주시고 여기서 위로 두 칸, 그 다음 요 위쪽에서 왼쪽으로 한 칸 해주시고 오른쪽으로 두 칸 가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요 오른쪽으로 간 거 첫 번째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아래쪽으로도 한 칸 해주신 다음 옆으로 세 칸 가주시면 돼요.
이렇게 옆으로 세 칸 가주신 다음 요 끝쪽에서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한 칸 해주시고 다시 오른쪽으로 두 칸 해서 이렇게 이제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이쪽 이제 딱 붙어서 여기서 이제 아래 바라봐 주신 다음 요 아래에서 일자로 쭉 설치해서 요 맨 끝쪽 위까지 이렇게 일자로 쭉 설치해서 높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, 에, 해주신 다음 요 맨 아래 요 이제 딱 두 칸 있는 요 맨 아래로 내려와 주신 다음 여기서 왼쪽은 위로 두 칸, 오른쪽 같은 경우는 위로 세 칸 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요 위로 올라와 주신 다음 요 위쪽에 이렇게 전지 요 두 칸 빈 공간 보이시죠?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왼쪽으로 한 칸 가주신 다음 왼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 이제 방금 이렇게 한 칸 내려온 요 검은색 양털 옆에다가 한 칸, 그 다음에 이어서 아래로 한 칸, 옆으로 한 칸, 아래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이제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 위쪽 한 칸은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. 그 다음 보라색 콘크리트 들어주시고 요 맨 아래로 내려와 주신 다음 요 맨 아래 한 칸짜리 지금 보이시는 요 공간을 채워주시고 위로 이제 세 칸 올라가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이제 세 칸 올라가 주시면은 오른쪽 이렇게 세 칸 공간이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 요 공간은 모두 요 콘크리트 가루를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요 가운데 요 세 칸 중 맨 아래쪽 칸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다음 이제 나머지 빈 공간은 전부 다 자홍색 콘크리트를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. 일단 채우는 것 좀 이따 하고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대쪽은 또 약간 또 다르기 때문에 반대쪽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죠. 일단 똑같이 오른쪽 발끝 쪽에서 위로 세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 설치한 거 첫 번째와 두 번째 칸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씩, 그 다음 요 위쪽에서 대각선 위로 두 번, 아니 한 번 올라가 주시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서 두 번이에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시고 이어서 위로 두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두 칸 가주신 다음 아래로 한 칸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여기서 옆으로 한 칸 설치 후 이어서 왼쪽은 아래로 한 칸, 그다음 오른쪽 같은 경우는 아래로 이렇게 두 칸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왼쪽 요 한 칸 내려온 거에서 옆으로 두 칸 더 가주시면 돼요. 두 칸 가주시고 여기를 두 칸 요 나온 것만 아래로 이렇게 한 칸씩 더 이제 이렇게 이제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 아래쪽에서 옆으로 한 칸 더 와주신 다음 이제서 이쪽에 딱 붙어서 아래 바라봐 주신 다음 일자로 위로 쭉 설치해서 요 맨 위쪽까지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, 요 이제 왼쪽 한 칸 내려왔던 요 검은색 양털에서 아래로 한 칸 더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이제 요쪽 이제 공간 딱 나눠진 요쪽 오른쪽 팔 넣는 쪽 요 맨 아래로 내려와 주시고 여기에서 오른쪽에서는 위로 두 칸, 그다음 왼쪽에서는 위로 이렇게 검은색 양털을 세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 똑같이 들어주시고 요 가운데다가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오른 왼쪽이랑 똑같이 위로 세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똑같이 여기 이렇게 세 칸 공간이 생기는데 그 요 세 칸을 다시 또 콘크리트 가루를 이용해서 채워주시고 요 가운데 기준 요 가운데 세 칸 중 오른 요 맨 아래쪽 칸에서만 오른쪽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나머지 이제 빈 공간은 전부 다 똑같이 자홍색 콘크리트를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요 가운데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일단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여기 지금 이렇게 한 칸 있는 요 검은색 양털 양옆쪽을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전부 다 채워주셨으면요. 이어서 이제 자홍색 콘크리트 들어주시고 가운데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왼쪽으로 한 칸, 그 다음 오른쪽으로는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가운데 여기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한 칸, 그 다음 가운데로 위로 한 세 칸 정도 이어서 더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렇게 세 칸 올라간 것 중 요 첫 번째에서 왼쪽으로 한 칸, 그 다음 나머지 두 번째와 세 번째에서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한 칸씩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 오른쪽 맨 위쪽에서는 오른쪽 대각선 위로 이렇게 한 칸 올라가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이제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요 맨 위에 두 칸을 요, 요 자홍색 콘크리트 요 위에 두 칸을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이제 오른쪽 대각선 위로 올라간 거 위에다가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해서 요 팔 쪽이랑 이어주시고, 그 다음 요 두 칸 덮은 거 요쪽으로 와주신 다음 여기에서 왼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눈블럭 들어주시고 요 위에 지금 보이는 이 곱하기 이 사이즈 요쪽에서 왼쪽 대각선 위로, 그 다음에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시고 아래로 하나 둘, 그 다음 여기서 오른쪽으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아래로 한 칸, 오른쪽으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 지금 보이시는 요 눈블럭에서 왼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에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왼쪽 같은 경우는 여기 하나 한 칸짜리 요 꼭 여기 위, 맨 위에 있는 요 자황색 콘크리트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에 이어서 아래로 한 칸 내려와 두 칸 내려와 주시고 옆으로 두 칸, 그 다음 요 눈블럭 가운데에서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아래로. 이제 나머지 현재 요 가운데는 이제 전부 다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고, 팔 같은 경우는 자홍색 콘크리트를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전부 다 채우고 와서 이어서 이제 머리랑 머리하고 목도리 제대로 끝내보도록 합시다. 일단 이렇게 이제 몸통 전부 다 만들었으니 요 목 부분 조금 하고 이어서 바로 이제 머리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요 왼쪽 어깨 위로 올라와 주세요. 다음 요 위쪽에 이렇게 한 칸 있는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일, 이, 삼 해서 옆으로 세 칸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두 칸, 한 번 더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반대쪽 어깨로 와주시고 요 반대쪽 어깨 요 가운데에서 위로 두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 대각선 위로, 그 다음 옆으로 세 칸 해주시고요. 왼쪽 아래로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예, 이쪽에 딱 붙어서 요 반대쪽 이렇게 일자로 쭉 설치해가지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목도리 전부 이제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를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일단 채우는 거 조금 이따 하고 바로 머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일단 요 왼쪽 끝쪽으로 와주시고 요 왼쪽 요 목도리 맨 끝쪽에서 위로 <clears throat> 위로 이제 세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한 칸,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 대각선 위로, 그 다음 위로 일, 이, 삼, 그 다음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한 번 더 또 오른쪽 대각선 위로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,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 이제 설치해 주시고 반대쪽도 이제 똑같이 요 목도리 맨 끝쪽에서 위로 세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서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고, 그 다음 이어서 일, 이, 삼, 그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해주시고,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올라가 주시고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이쪽 이렇게 딱 붙어서 반대쪽 바라봐 주신 다음 일자로 쭉 설치해 가지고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얼굴 테두리 끝났고요. 그 다음 이어서 이제 눈, 코, 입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일단 눈블럭 들어주시고 요 맨 아래 얼굴, 얼굴 맨 아래 부분으로 내려와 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이제 전부 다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오른쪽 끝쪽부터 이제 쭉 설치해서 요 눈블럭 끝나고도 검은색 양털로 이렇게 옆으로 두 칸 정도 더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검은색 양털 맨 끝쪽에서 눈블럭으로 한 칸, 한 칸씩 띄어서 눈블럭으로 총, 눈블럭을 이렇게 총 네 개 설치해 주시면 돼요. 다음 요 눈블럭 양옆쪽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요 맨 끝쪽 검은색 양털에서 각각 위로 한 칸씩, 그 다음 이어서 요 사이를 전부 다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 맨 끝쪽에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, 위로 한 칸, 반대쪽도 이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요 가운데다가 눈블럭 세 칸, 그 다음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 세 칸, 그 다음 가운데에서 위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요 입꼬리 오른쪽 눈, 입꼬리 위에다가 눈블럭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두 칸 가주신 다음 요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를 가운데에서 위로 세 칸, 그 다음 맨 아래쪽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씩, 그 다음 가운데에다가는 이렇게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 옆으로 한 칸씩 더 해주시고 요 콘크리트 가루 위에다가 다시 검은색 양털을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반대쪽 같은 경우도 똑같이 입꼬리 위에다가 눈블럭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빨간색 양털로 위로 두 칸 올라가 주시고 요 아래쪽에서 빨간색 양털로 옆으로 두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검은색, 아니 왼쪽 맨 끝쪽에서 빨간색 양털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요 가운데다가 연두색, 그 다음 이 위에다가 빨간색 양털 한 칸, 그 다음 요 빨간색 양털 양옆쪽에다가 이렇게 검은색 양털 한 칸씩, 그 다음 빨간색 양털 위로 검은색 양털 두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간 뒤 위로 한 칸 해서 이렇게 머리 테두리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일단 목도리 부분이랑 얼굴 부분 전부 다 채우고 와서 이제 옆에 있는 옆에 목도리 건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인 건축은 끝났으니 이제 여기 이제 옆쪽에 이제 목도리 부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요 어깨 부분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요 검은색 양털 요쪽으로 와주세요. 그 다음 이제 이쪽에서 대각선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아래로, 그 다음 요 끝쪽에서 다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쪽에서 왼쪽으로 한 번 또 올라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, 그 다음 여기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번 더 올라가 주신 다음 여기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서 왼쪽으로 한 칸 올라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, 그 다음 여기서 다시 왼쪽으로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 대각선 위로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서 이제 또 다시 왼쪽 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, 그 다음 또 다시 왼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서 다시 왼쪽으로 한 칸 했다가 여기서 다시 오른쪽으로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시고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다시 오른쪽 위로 올라가 주시고 옆으로 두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번 올라가 주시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왼쪽 대각선 위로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이제 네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 해서 이렇게 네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왼쪽으로 이제 대각선 전부 다 끝난, 아니, 왼쪽 테두리 전부 다 끝났습니다. 그럼 이어서 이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제 오른쪽 테두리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요 맨 위로 올라가 주신 다음 위쪽 기준 두 번째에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두 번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두 번 내려와 주시고요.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대각선 아래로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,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위로 두 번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 해주시고 왼쪽으로 두 번 정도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 두 번 내려와 주시고요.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아래쪽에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어서 반대쪽에서 오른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시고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으로 대각선 아래로 두 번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두 번 내려가 주시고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하나, 둘, 그 다음 이어서 왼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다시 아래로 두 칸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왼쪽 대각선 아래로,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 해주시고 그 다음 이어서 다시 오른쪽 대각선 아래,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시고 다시 오른쪽 아래로. 이렇게 하면 이제 전부 다 테두리 끝났습니다. 그럼 이어서 이제 반대쪽 테두리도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요 왼쪽 테두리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. 일단 똑같이 어깨 쪽으로 내려와 주신 다음 요 어깨 쪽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두 칸 올라온 요 검은색 양털에서 옆으로 두 칸, 그 다음 이어서 오, 오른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두 칸, 그 다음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고 왼쪽으로 이제 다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왼쪽 두 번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아래로, 그 다음 이어서 다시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위로 일, 이, 삼 해서 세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이어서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하나, 둘, 그 다음 여기서 왼쪽으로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왼쪽으로 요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요 위쪽에서 다시 오른쪽으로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. 두 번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요 위쪽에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시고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왼쪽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서 왼쪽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다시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해주신 다음 이어서 위로 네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네 칸 올라가 주시면 이 오른쪽 목도리 테두리도 전부 다 끝난 거예요. 그럼 이어서 이제 왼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. 다음 요 위쪽에서 위쪽 두 번째 칸에서 이렇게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아래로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한 번 더 대각선 아래로 해주시고 옆으로 두 칸, 그 다음 이어서 다시 대각선 아래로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여기서 다시 왼쪽 대각선 아래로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 대각선 아래로 두 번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 내려와 주시고 이어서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위쪽에서 옆으로 한 칸 가주신 다음 이어서 왼쪽 대각, 아니, 오른쪽 아래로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 아래 내려온 거에서 왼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이렇게 한 칸 더 쌓아주시고 오른쪽으로 대각선 아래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가주신 다음 이어서 아래로 두 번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여기서 오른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시고 왼쪽으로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, 그 다음 이어서 오른쪽으로 하고 다시 아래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왼쪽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 더 내려와 주시고 아래로 한 칸 해서 이렇게. 그 다음 이제 나머지 빈 공간 전부 다 보라색 콘크리트 가루로 채우고 와서 마지막 인사해 보도록 하죠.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건축하기로 한 <clears throat> Dust Swapfell Sans 전부 다 끝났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이제 또 다른 건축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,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빠빠이.